안녕하세요. 김상순 TV입니다. 작년 2022년은 중국이 의외로 홍수 피해보다는 가뭄 피해가 아주 심각했습니다. 정말 예외였었죠. 작년 가뭄이 무려 61년 만에 가뭄이었고요. 예년 같으면 5월부터 홍수 피해가 시작돼가지고 난리가 났을 텐데, 오히려 작년 한 해 내내 물 부족 사태로 중국의 양대강 있죠. 남쪽의 양쯔강, 장강이라고도 하고, 북쪽의 황허. 이 양쯔강과 황허가 다 말라버렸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거의 바닥이 드러날 정도였고요. 이거 식수 용수 공급도 제대로 안 되는 아주 심각한 가뭄 사태가 작년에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마 시즌이 남쪽은 일찍 시작되는데 6월부터 따져보면 6월부터 10월까지가 중국 전역에서 매년 난리가 났습니다. 남쪽 중부 지역, 그리고 좀 더 지나면 이제 황허 유역의 북부 지역 이쪽까지도 홍수 피해가 큰데 오히려 작년에는 별로 없었습니다. 손꼽을 정도로 홍수 피해는 거의 없었다고 볼 수 있을 정도였고, 오히려 엄청난 무더위 때문에, 그리고 60여 년 만에 가뭄 사태로 저수지 바닥이 드러나고 바닥이 거북이 등처럼 갈라지고 양쯔강과 황허마저도 말라버렸습니다. 예, 작년은 장마 시즌이 아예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홍수 피해도 거의 없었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중국의 대표적인 대형 저수지로 1974년에 건설된 황스동 저수지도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예, 이 지역은 후난성 샹시 토가족하고 묘족이 같이 사는 그 자치구인데요. 아주 유명한 관광지이자 유적지입니다. 그런데 저수지가 생기면서 마을이 물에 잠기고 묘지나 유적지가 수장되었는데, 지금 무려 48년 만에 다시 옛 마을을 걸어갈 수 있을 정도로 말라버렸습니다. 또한 겨울 철새들도 강이나 저수지가 가뭄으로 물이 줄어들면서 먹을 게 없잖아요. 네. 그래서 먹을 것이 부족하여 바로 다음 여정을 향해 떠날 정도라고 합니다. 올해 겨울은 또 엄청난 추위로 난방도 걱정해야 하지만 농민들은 올해 봄농사는 물론이고 한 해 농사를 벌써부터 걱정하네요. 마구 퍼올린 지하수도 고갈되고 이제는 중국이 자랑하는 마르지 않는 양쯔강과 황허도 곳곳에 바닥을 보일 정도입니다. 중공이나 중국 인민들은 이런 날 올 줄 몰랐겠죠? 이건 사실 자업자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마 올해도 기상이변은 예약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댓글로 소통하시죠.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